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 테르메덴에 왔어요.
수영모자 필수?
필수는 아님. 80%는 쓰고 있음.
구명조끼 필수?
키 140 이하는 필수. 렌탈샵에서 5,000원에 대여 가능.
아쿠아슈즈 필수?
필수는 아님. 바닥이 생각보다 미끄러움. 착용 권장.
스노클링 가능?
불가능. 물안경은 가능. 다이빙도 금지.
음식물 반입 가능?
이유식, 닦은 과일 가능. 초밥, 김밥, 과자 불가. 들어갈 때 모르는 거나 열어서 확인하지는 않음.
음료수 반입 가능?
이레리아 페트병 가능. 병, 캔 불가능.
교회 반입 금지?
유모차, 돗자리, 유리물품, 야안경 동반 불가.
튜브 바람 넣는 기계?
여러 대 있음. 꿀팁. 대부분 실내에서 줄 서서 대기 줄김. 야외에는 사람 없이 널널한 야외에서 먹는 걸 추천.
샴푸, 수건 있나요?
샴푸, 수건, 린스, 바디워시 있음.
면봉, 화장품, 드라이기 있나요?
면봉, 화장품, 드라이기 있음. 모두 무료 이용.
주차장은?
주차 무료, 너름 오전 추천, 오후 갓길에 많이 주차.
수질은?
오전 깨끗, 오후 so so, 매미, 메뚜기 등등 떠다님.
놀이기구?
유아용, 어린이용, 성인용 미끄럼틀 있음.
식당은?
일반 워터파크 가격, 음식 전체적으로 평범. 야외는 치킨, 맥주도 팜.
아, 지금 테르메덴 안에 들어왔는데 사람이 아침에서 엄청 많아요. 그죠? 아, 좋다. 아, 좋다. 와, 야외로 나왔는데 물도 뿜어주고 좋다. 그지? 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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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laughs> 오, 오, 가. 와, 이게 날씨가 와 엄청 더워요. 근데 사람은 역시나 많고요. 세민. <laughs> 세민.
이제 찜질 스파 하러 가겠습니다. 워터파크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더라고요.
한짜리 개사기던데.
와, 여기는 정동 안마하는데 4,000원인데 아무도 없네요.